자, 이번에는 350 풍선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260 풍선보다 이렇게 두께가 엄청 틀려요. 그래서 이 풍선을 이용해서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보통 사이즈는 보통 펌프를 뺀 길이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. 뺀 길이보다 조금 작게 하셔도 되고, 똑같아요, 묶는 방법은. 근데 이제 방울이 크다 보니까 좀 힘들 수는 있는데, 자, 방울을 하나 돌려주시고 방울 두 개 같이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그 생지 만들었잖아요. 그거하고 비슷한데 얘는 좀 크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강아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똑같이 또 몸통 하나 만들고 뒤에 발 만들고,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올리고 몸도 틀어주고 다시 얘 두 개를 분할하는 거예요. 저는 이제 보통 이렇게 해서 분할하면 완성이 되는데, 일반 사람 잘 안 되면 절반을 돌리세요. 여러 바퀴를 돌린 다음에 손을 잡고 뿅 하면 이렇게 올라갑니다. 자, 350 강아지, 큰 강아지 완성.